안녕하세요, 대니얼입니다. 이공이사 수원 메쎄 고카프 더 파이널 시즌 개막 첫날 다녀온 방문 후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금요일부터 구월 일일 일요일까지 관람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수원 메쎄 전시장에서 진행하는 이번 행사는 이천이십사 년 수원에서 개최되는 마지막 고카프 일정이라서 더욱 뜻깊은 이번 파이널 시즌 중에 한 페이지를 장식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공이사 수원 메쎄 고카프 더 파이널 시즌의 관람 키포인트는 바로 신제품의 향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번 행사에서 볼만한 브랜드 세 곳을 선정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부스를 마련한 카즈미에서는 신형 텐트 두 이 종과 카즈미 원테이블을 선보여서 관람객들로 굉장히 큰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번 수원 메쎄에서 최초 공개된 신형 텐트 벤투스입니다. 고카프 현장 판매 가격이 백칠십구만 원이고요. 구매 혜택은 스모그 티피유와 원테이블 S 사이즈를 증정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벤투스 이너 텐트 사이즈는 삼백사십에 이백이십, 백팔십육 센티미터이고요. 소재는 피티 육십팔 디의 내수압은 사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외형 사이즈는 육백사십에 사백, 이백이십이고요. 무게는 삼십일 킬로그램, 색상은 charcoal one tone 하나의 컬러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무게 삼십일 킬로그램 괜찮죠? 프리미엄 폴리 옥스포드 원단을 사용했고 폴대는 고강도 알루미늄을 제작해서 기본적으로 무게 좀 줄일 수 있었고요. 리빙 공간과 취침 공간의 분리와 설치를 통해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터널형 리빙 쉘 텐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수압은 삼천 밀리미터이고요. 고급 블랙 피그먼트 코팅이 되어 있어서 자외선 차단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난 메쉬창이 좌우 측면 모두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요. 이동과 설치가 좀 편리합니다. 가볍고 그 다음에 설치가 폴, 편한 그러한 폴대형을 설치했습니다. 라틴어로 벤투스는 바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볍지만 뛰어난 성능, 그런 부분을 상징하고 있겠죠. 다음에 카즈미가 공개한 두 번째 신상 텐트는 바로 와일드 필드 오스카 하우스입니다. 제가 홈페이지만 봤을 때는 전혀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오백육십에 삼백십, 이백십팔 센티미터의 사이즈는 삼십이 킬로그램이고요. 색상은 올리브 카키 단 한 종입니다. 텐트의 원단은 폴리 옥스포드 백오십 디, 내수압은 이천 밀리미터이고요. 이너 텐트는 피티 육십팔 디에 백구십 티 내수압 사백 밀리미터 원단을 사용을 했습니다. 레트로풍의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누구나 매력을 느낄 만한 그런 올리브 카키가 더해져서 굉장히 독특한 매력을 뿜어내는 그러한 신상 텐트였습니다. 카즈미에서 이번에 디자인 잘 뽑아낸 것 같아요. 입구를 포함해서 네 방향 모두 메쉬 윈도우 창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큽니다.
만약 여기서 이제 이너 텐트를 제거한다면 더 넓은 리빙 공간을 굉장히 폭넓게 확보를 해서 많은 인원이 캠핑을 즐길 때 이런 거실형 텐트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활용도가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캠핑 기어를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적용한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인 와일드 필드 오스카 하우스였습니다. 이런 종류의 텐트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다른 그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보다 좀 더 착한 가격에 현장 구매를 통해서 또한 사은품까지 챙길 수 있으면 더 좋겠죠. 벤투스와 마찬가지로 고카프 현장 구매 혜택은 스모그 티피와 원테이블 S사이즈가 사은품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 캠핑 박람회, 특히 고카프에서의 현장 할인 판매는 초기 구매 비용을 좀 줄일 수 있는 그러한 이득이 있습니다. 고카프 현재 판매 가격은 팔십구만 원입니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느껴질 정도의 그런 좋은 가격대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느끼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퀄리티라면은 그렇게 나쁜 가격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티피와 테이블 하나 얻어갈 수 있다면 더 좋겠죠. 아무래도 준비한 수량이 어느 정도까지 지원될지 모르겠지만 현장 방문 어, 판매 혜택을 좀 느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스 스타일의 디자인에서 사각지대가 많지 않아서 공간 활용성이 높았던 부분, 저는 이 부분을 제일 큰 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 활용이 좀 중요하다, 이런 분들에게는 고카프 수원 메쎄 방문하셔서 카즈미 부스에서 어, 와일드 필드 오스카 하우스를 한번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폴대가 굉장히 얇고 가벼워서 이 폴대에다 클립 방식으로 이렇게 끼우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좀 뭔가 그 피칭할 때도 좀 더 빠른 시간에 피칭을 할 수 있다는 게 와일드 필드 오스카 하우스의 특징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카즈미 부스에서는 신상 텐트도 좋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원테이블 라인업에서 눈길을 뗄 수 없었습니다. 기존 아이지티 테이블과 궤를 달리하는 넓은 폭과 너비, 그리고 세 개의 기어를 안착할 수 있는 쓰리 베이 구조, 그 다음에 높낮이 조절까지 지원이 되는, 뭔가 지금까지 기존의 그 아이지티 테이블을 사용하면서 제가 좀 느꼈던 불편함을 모두 제거한 그러한 장점만을 모두 모아놓은 듯한 그러한 그 기능적인 특징이 좋았고요. 무엇보다 이번에 고카프 현장에서 별도 구매 시 높은 가격대인 캐리백을 고카프 현장 구매 사은품으로 받을 수 있다는 점, 전 이 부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쓰리백 시스템 같은 경우는 캐리백이 구만 구천 원인데 캐리백 포함해서 현장 판매 가격이 이십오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질러야 되나 말라, 말아야 되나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 다음은 여성 캠퍼들로부터 굉장한 반응이 나오고 있는 어반사이드 스테고 돔 쉘터와 안킬로 돔 쉘터를 둘러보았습니다. 예, 카즈미가 남성 캠퍼들에게 많이 어필이 되었다면 이 어반사이드 스테고는 정말 여성 캠퍼분들이 굉장히 그 호응이 좋더라고요. 최대 열여섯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압도적인 공간 활용성, 그 다음에 사각지대를 최소화한 부분, 무엇보다 육 점 육에 사 점 팔 미터 크기의 대형 쉘터임에도 무게가 십구 킬로그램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캠퍼들의 수납 고민을 크게 해소한 거는 틀림없는 부분이고요. 여성 캠퍼분들도 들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가벼운 중량을 구현한 비밀은 바로 그 비싸다는 ripstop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실리콘 코팅을 처리해서 발수 코팅 성능을 굉장히 크게 강화했다고 하네요. 실제로 보면 정말 얇은 원단인데 이렇게까지 될지 궁금했습니다. 이너 텐트 사이즈는 이백팔십에 사삼십에 이백이고요. 가격은 십팔만 원으로 별도 구매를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좀 부담이 되는 부분이고요. 어반사이드 스테고 돔 쉘터의 가장 큰 장점은 비교 불가하다고 표현해도 부족할 정도의 그 개방감이었습니다. 네 개의 원형 메쉬창을 천장으로 쭉 따라 올라가는데 이게 그 공룡의 그 형태를 따왔다고 하죠. 이공이사 수원 메쎄 고카프 더 파이널 시즌 행사 기간 동안 준비한 수량은 단 삼십 동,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백오십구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는 단 서른 분에게밖에 없습니다. 어, 구매 사은품으로는 십삼만 원 상당의 그 full cover ground sheet를 현장 구매하는 고객들에 한해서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백사십만 원인데 백오십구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는 고카프 기간 동안 한정 수량 색상별 삼십 동. 어, 이거 정말 아쉬운 기회라고 생각하네요. 리빙 쉘 텐트 혹은 돔 쉘터를 구매하려는 캠퍼들이라면 이번 수원 고카프 행사 기간의 혜택을 노려볼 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이미가 지갑을, 아내 제이미가 지갑을 열었다 닫았다 몇 번이나 고민을 했는데 저희가 이번에 또 구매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간신히 뜯어 말렸습니다. 어, 그래서 그 아는 그런 그 그날 현장에서 다른 캠퍼분, 여성 캠퍼분들에게 물어봤더니 왜 이렇게 그 스테고에 대한 매력을 어필하는가. 플래그십 등급의 대형 돔 쉘터임에도 불구하고 무게가 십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여성 캠퍼분들도 캐리할 수 있다는 분. 그리고 넓은 개방감과 그다음에 공룡 라인을 닮은 그런 외형이 너무 안정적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다음은 중형급 돔 쉘터 텐트인 안킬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고가 플래그십이라면은, 어, 이 안킬라는 그 다음 아래 단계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품질이 아래 단계가 아니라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킬라의 경우 고카프 행사 수량이 스무 동에 불과합니다. 아, 이건 더 물량이 적어서 좀 서둘러야 될 것 같고요. 사이즈는 오에 사 미터이고요. 무게는 십삼 킬로그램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차량이 크지 않은 캠퍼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인 커플 캠핑에서 사 인 가족 캠핑까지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실용적인 돔 쉘터 텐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차량 사용하시는 캠퍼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공이사 수원메쎄 고카프 더 파이널 시즌 대니얼의 세 번째 추천 전시 부스는 바로 에어텐트의 대명사가 된 쿠디입니다. 매 전시할 때마다 좀 독특한 컨셉의 에어텐트 디자인을 선보여서 이슈몰이를 하고 있는 브랜드답게 이번에는 비주얼 고이, 귀여움이 폭발하는 고양이 비주얼 텐트를 선보였습니다. 어, 정말 놀랐어요. 이런 디자인도 나올 수가 있구나. 디자인이 어디까지 갈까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든 텐트였습니다. 내부는 블랙 코팅으로 마감 처리해서 자외선 차단 및 열기를 막아주기 때문에 여름에도 에어돔 텐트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직 출시 전 텐트라서 최종 상품 가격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을 알 수가 없습니다. 디자인은 아마 확정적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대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이 귀, 고양이 귀 부분을 티피오 창으로 해서 뭔가 더 그 조광을 확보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내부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한 성인 여덟 명이 좀 앉아 있어도 좀 답답하지 않을 그 정도로 충분한 넓은 공간이었고요. 앞뒤 전면 메쉬 윈도우 창을 해서 이 부분을 다 아예 그 오픈하면은 훨씬 더 개방감이 높을 것 같아요. 디자인은 정말 예쁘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봐도 정말 귀여웠습니다. 아마 여성 캠퍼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아이들이 있는 그런 그 가족 캠퍼분들에게는 좀 고려해 볼 만한 텐트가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요. 저, 저라는 사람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쿠디 전시장에서는 오로라 에어 돔 텐트를 정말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이었습니다. 가격은 백팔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지름 오 미터, 높이 이 점 오 미터 대형 돔 텐트입니다. 옥타 구조의 여덟 면 전체에 메쉬 윈도우, 윈도우를 적용을 해서 개방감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덟 면 전체가 풀로 오픈되어 있으면 그 개방감은 말도 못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날씨가 안 좋거나 할 때는 이 앞에 부분을 티피오 창을 적용을 해서 좀 개방감을 높일 수 있고요. 다 막는다고 하더라도 천장 부분도 티피오 창을 적용한 그런 오픈된 공간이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돔 텐트도 에어 텐트로 갈 수 있구나, 이런 부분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저 헬로스 전시장에서 저는 그 스테고보다는 좀 헬로스의 이런 돔 쉘터를 좀 더 좋게 보고 있는데 아내의 입장은 또 스테고가 완전 확실하더라고요. 어, 저는 이런 쪽에 좀 디자인이 더 눈길을 끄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신상이 없나 했는데 한쪽 끝에 어, 헬로스에서도 신상 텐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뉴 라바 텐트 일 점 오 피라는 모델이었습니다. 보통 그 라바 쓰시는 분들은 뭐 백패킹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가족 캠핑인데 아버님만 따로 나와서 주무신 분들이 가끔 보면 사용하시던데요. 실리콘 코팅이 된 엔아이 사십 대 원단을 사용했고 가격은 삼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가격이 좀 어느 정도 있는데 또 라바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만의 그 매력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직 사용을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뭐 가볍게 떠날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소소하게 캠핑 아이템 구입하기 좋은 캠핑 소리앤 캠핑문 부스에서도 이번에 꽤나 괜찮은 아이템들을 좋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 캠핑 저 단조팩 괜찮습니다. 저희도 두 팩이나 구매를 했고요. 특히 이번에 그 쿨러 스탠드를 두 개 구매하면 가방을 기본 제공하고 있고요. 가격도 좀 할인된 가격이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파운딩 해머도 좋은 가격대에 판매하고 있고, 뭐 그리들 케이스라든가 소소하게 구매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이공이사 수원 메쎄 고카프 더 파이널 시즌 행사는 처음 공개되는 신상 텐트들을 현장에서 만나보고 또 현장 구매를 통한 그러한 가격 할인과 사은품 혜택까지 얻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최신 텐트를 좋은 가격에 그리고 사은품까지 함께 받을 수 있는 이런 가격적인 메리트, 이런 게 바로 또 뭐 고카프를 방문하는 그러한 즐거움이기도 하겠죠. 캠핑을 좋아하는 누구나 방문을 해서 캠핑 문화를 같이 즐기는 그러한 레저 스포츠 활동의 일환이 바로 고카프란 거고요. 이런 고카프에서의 즐거움을 또 소소하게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 바로 이번 수원 메쎄 더 파이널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수원 메쎄에서는 마지막이기 때문에 다음 고카프는 이천이십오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번 이공이사 수원 메쎄 더 파이널 시즌 괜찮았고요. 그래서 더욱 기대가 되는 이공이오 수원 메쎄 고카프에는 또 어떤 브랜드와 어떤 신형 텐트, 어떤 캠핑 기어들이 펼쳐질지 정말 기대가 컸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새로운 고카프 소식 찾아서 오겠습니다. 항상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